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을 봅시다. 어떻게 계산하는가 보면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나누기 루트 십 나누기 루트 육이다. 그러면 이것은, 이것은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쳐주는 거야. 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십분의 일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일 이렇게 곱하기로 바꿔주면 돼. 그래서 약분해주면 되겠지. 약분. 루트는 루트끼리 약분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약분하니까 이건 일이 되고 루트끼리 약분하니까 루트 이가 되고 이렇게. 음, 더 이상 약분할 게 없겠지. 그러니까 분모는 뭐가 돼? 얘랑 얘랑 곱하니까 루트 십이, 루트 십이, 음, 루트 십이가 되고 분자는 이밖에 없죠. 이. 그러면 요거 분모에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만 시켜주면 돼. 십이는 유리화 시켜주면 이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죠. 따라서 요거 약분해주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거 한 번 더 유리화 루트 삼, 루트 삼 곱해주니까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쳐주고 이렇게 약분할 수가 있어. 루트끼리 약분할 때는 루트를 꼭 붙여준다는 것만 주의해주면 되겠지. 이 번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나누기 이분의 루트 칠이다. 그러면 요것도 보니까 이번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여기가 나누기죠. 그러니까 곱하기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곱하기 역수 취해주니까 루트 칠분의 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 분모 요거는 일, 일이니까 분모는 뭐밖에 없어? 루트 칠밖에 없죠. 약분되는 게 없어. 그 다음에 이제 음, 루트는 루트끼리 곱해주고 앞에 있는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주니까 이 루트 십이 되겠죠. 이 루트 십. 그죠? 앞에 이, 그 다음에 루트끼리 곱해주면 돼. 분모에 루트가 있을 때는 유리화만 해주면 돼. 루트 칠, 루트 칠 분모 분자에 곱해서 이거는 칠분의 이렇게 되겠죠. 제곱되면 칠이 되겠지. 이 루트 칠십 이렇게 나타내주면 돼. 이 루트 칠십, 칠십이 나올 수 있으면 끄집어내주면 되는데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냥 칠분의 이 루트 칠십이다 이렇게 나타내주면 된다라는 거야. 개념도 알아보기. 근호안의 수가 제곱인, 제곱인 인수를 갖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루트 팔, 루트 팔 곱하기 루트 십이 곱하기 루트 십팔을 계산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루트 해서 팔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팔을 한 다음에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러려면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끄집어 먼저 내는 거야. 루트 팔 끄집어 내주면 이 루트 이가 되겠죠. 곱하기 루트 십이 끄집어내는 거야. 십이 이렇게 해서 이, 육, 십이, 이, 삼, 육 해서 이 루트 삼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야. 이 루트 삼 곱하기 십팔도 끄집어내면 되겠지. 십팔도 끄집어내보자. 이, 구, 십팔, 이, 구, 십팔, 삼, 삼은 구. 그렇죠? 그래서 삼이 두 개 곱해졌으니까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렇게 끄집어낸다는 거예요, 먼저. 그래서 앞에 있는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해 주니까 십이, 그죠? 십이 곱하기 루트, 루트끼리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요건 십이 곱하기, 자, 이가 두 개 있으니까 얘가 이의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올 수 있죠? 이 루트 삼 이렇게 될 수가 있어. 그럼 결과적으로 이십사 루트 삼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끄집어낸 다음에 앞에 있는 수는 수끼리 계산을 해주고 루트는 루트끼리 곱하기를 해주면 된다. 그리고 곱한 다음에 음, 제곱, 제곱에 있는 인수가 있어. 그러면 나, 끄집어 나올 수가 있으면 나올 수 있는 것은 또 앞으로 끄집어내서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삼 다시 일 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일 번 루트 십이 곱하기 루트 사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사십팔이다. 그러면 일 번은 먼저 어떻게 해줘야 돼? 먼저 끄집어내주는 거야. 먼저 끄집어내주니까 십이 끄집어내주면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사십오 끄집어내주면 삼 루트 오 곱하기 이건 마이너스에 사십팔 끄집어내주니까 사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그렇지? 사십팔을 끄집어내는 거야. 이, 이, 일은 사, 이, 사, 팔, 이, 십이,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이 나오고 이 밖으로 나오고 곱하기 또 나올 수 있는 거 있지? 이 해서 결과 사가 된다. 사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끄집어냈으니까 앞에 있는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주면 돼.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 루트 루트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죠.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을 해주면 돼. 그런데 여기 삼이 두 개가 있으니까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 밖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곱하기 삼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숫자는 곱할 수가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칠십이 루트 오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야. 이 번 사 루트 삼 나누기 루트 이십사 나누기 루트 삼십이다. 그러면 요거는 사 루트 삼 곱하기로 바꿔주면 되겠죠. 곱하기 어, 루트 이십사분의 일 곱하기 루트 삼십이분의 일 이렇게 돼, 바꿔줄 수가 있겠지. 나눗셈은. 그럼 끄집어 내주는 거예요. 먼저 사 루트 삼 곱하기 이십사, 이십사를 끄집어 내보자. 그러면 이, 십이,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하니까 이가 나올 수 있죠. 요거는 하나씩밖에 있으니까 못 나와. 그래서 이 루트 육 있다는 거야. 이 루트 육분의 일 곱하기 삼십이도 끄집어내 봅시다. 삼십이, 삼십이 끄집어내주니까 이, 십육, 사, 사, 십육 이렇게 해줘도 괜찮겠지? 사가 두 개니까. 그래서 이건 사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이 상태에서 약분을 먼저 해줄까? 사, 일은 사, 사, 일은 사 약분돼서 없어지죠. 그래서 분모는 뭐가 나냐면 이, 그죠? 이 남았고, 그 다음에 루트끼리도 약분할 수 있잖아. 루트 삼과 루트 약분할 수 있어. 루트 삼하고 일, 이 되고 요거 약분하면 루트 이가 되겠죠. 루트 이. 그러면 분모는 루트 이와 루트 이가 있으니까 두 개 곱하면 루트 이의 제곱이 돼. 그래서 곱하기 이가 되겠죠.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따라서 사분의 일이 됩니다. 삼 번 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분의 칠 곱하기 루트 이십칠분의 십삼이다. 그러면 삼 번은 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분의 칠 곱하기 음, 요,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이거는 루트 이십칠분의 루트 십삼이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끄집어낼 수가 있겠지. 삼 루트 삼분의 루트 십삼이다. 이렇게 최대한 끄집어내는 거야. 그리고 약분해주면 돼. 자, 한번 해보자. 숫자 먼저 삼, 삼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분자의 칠. 그 다음에 루트 계산해 봅시다. 어, 요거 루트 이하고 루트 육하고 약분할 수 있죠. 일이 되고 요거 약분하면 삼이 아니라 뭐다? 루트 삼이다. 루트끼리 약분할 때는 꼭 루트를 씌워줘야 돼. 그러면 분모는 루트 삼, 루트 삼 있으니까 삼이 되겠네. 그죠? 제곱이 되니까. 그 다음에 루트 십삼 남아있지? 루트 십삼. 그래서 삼분의 칠 루트 십삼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 다시 이 번 다시 한번 계산해 봅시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루트 팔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삼 루트 육이다. 그러면 끄집어낸다 이런 거야. 어, 루트 팔을 끄집어내주면 돼. 이 루트 이 곱하기 음, 루트 십은 끄집어낼 수 없으니까 그냥 루트 십 곱하기 이건 삼 루트 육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앞에 있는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육 곱하기 그다음 루트끼리 계산해 보자. 루트 루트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육이 되겠죠. 그러면 요것은 육 곱하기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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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이 되겠죠. 백이십. 그러면 백이십이라고 하는 것은 끄집어내주는 거죠. 이, 육, 십이, 이, 삼십, 이십오, 삼, 오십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것은 요 이가 두 개 있으니까 이가 밖으로 나오고 나머지는 나올 수 없겠네. 그러면 이가 나왔으니까 육하고 곱해지겠죠. 십이 루트 나올 수 없는 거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십이 루트 삼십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 번도 봅시다. 루트 삼 나누기, 나누기가 나왔네. 그러면 곱하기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 요것은 루트 삼 곱하기 역수 취해주면 돼. 마이너스는 그대로 써주고 루트 이분의 사 이렇게 곱하기 이것도 역수 취해줘야 되겠네. 마이너스 이십팔 끄집어내주면 되겠죠? 이건 칠 곱하기 사, 칠, 사, 이십팔이니까 사는 이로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이 루트 칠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두 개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 부호는 플러스. 자, 숫자 계산해 봅시다. 요거 일이 되고 요거 약분하니까 이가 되고, 오, 그러니까 분자에 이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루트만 계산하자. 루트, 루트, 루트 약분할 수 있는 게 없네. 그죠? 약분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면 분모는 뭐가 돼? 분모는 루트 이와 루트 칠을 곱하면 되니까 루트 십사가 되고 분자는 루트 삼만 남아있죠. 그래서 십사분의 이 루트 삼이 됩니다. 삼 번 루트 이분의 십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루트 십오분의 루트 십사다. 그러면 요것은 어떻게 해주면 되냐? 루트 이분의 십 곱하기 요걸 찢어 놓읍시다. 루트 삼분의 루트 이라고 쓰자고. 관계없어. 곱하기 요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십오분의 루트 십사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 숫자 계산해보자. 숫자. 자, 숫자 요 십하고 이하고 약분하면 되니까 요건 일이 되고 오가 되겠죠. 어, 분자에 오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루트 계산해보자. 요거랑 요거랑 약분할 수 있겠다. 그죠? 요것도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어? 더 이상 약분할 수 있는 게 없어. 음, 그러면 분모 곱해주니까 루트 삼과 루트 십오를 곱하면 얼마야? 루트 사십오가 되죠? 루트 사십오. 그러면 사십오라고 하는 것은 음, 삼십오, 삼, 오가 되니까 삼 루트 오로 나올 수가 있어. 이거는 삼 루트 오라고 쓸 수가 있어. 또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냐면, 어, 루트 십오라는 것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잖아. 그죠? 그러면 삼, 삼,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니까 아, 삼 루트 오분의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야. 삼 루트 오분의 분자는 루트 십사가 되겠죠. 십사. 오, 분모에 루트가 있으니까 뭐 해줘야 돼? 유리화 해주는 거야. 루트 오, 루트 오를 곱해서 유리화를 해주자고. 그럼 마이너스가 되고 분모는 요건 삼이고 오가 되니까 십오가 되겠죠. 십오, 십오분의 오 루트 곱해주니까 칠십. 뭐 해주면 돼? 이제 마무리로 약분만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에서 요거 약분만 해서 써주면 된다라는 거죠.